안녕하세요, 신뢰무기입니다. 이번 영상은 유니온머티리얼에 대한 기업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미중 갈등 희토류 관련 대장주이고, 네, 차량용 반도체 관련주이기도 하면서 종목은 차트상으로 봐서 일 차 상승 후에 장기간 조정 막바지에 있는 것 같아요. 미중 갈등은 계속되고 재료 관련 뉴스가 계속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네, 매집이 들어가도 되는 어떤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네, 지수 관련해 가지고는 음, 지수, 어, 지수는 이제 나스닥, 나스닥 같은 경우도 예, 쌍봉 맞고 좀 내려와서 일 차 하락 후에 반등 나오고 있는데, 예, 반등 후에 하락이 좀 더 있을 수도 있지만 지금 이제 이렇게 하락 이후에 매집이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수익 매매 같은 경우 요 위에서는 기다려야 됩니다. 위쪽에서는 계속 기다려야 되는 거고, 이렇게 밑에 쪽에 좀 조정을 줬을 때, 지수 조정으로 우리 종목들도 조정을 줬을 때 매수를 하는 게 좋습니다. 보통 개인들 같은 경우는 지수가 떨어지면 무서워하지만 반대로 지수가 떨어지면 좋아해야 됩니다. 수익 매매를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지수가 떨어지면 음, 투매, 개인들이 공포에 투매가 나오는 곳에서부터 우리는 수익 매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매집을 하면 좋은 구간이라고 예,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유니온머티리얼, 어, 미중 갈등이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예, 유니온 머티리얼을 기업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시가총액은 한 천육백억 정도 되고 발행 주식수가 사천이백만 주, 유통 주식수 이천삼백만 주 정도 되고요. 액면가는 오백 원짜리이고, 예, 유니온이 한 사십사 퍼센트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기업은 뭐 크게 지금 재무상으로는 우량하지는 않은데 뭐 큰, 크게 문제는 없는 걸로 보여지고요. 예, 거의 세력주죠. 세력주기 때문에 예, 차트를 한번 보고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보면은 월봉상으로는 이천이십 년 코로나 이후에 희토류 관련해 가지고 상승했다가 지금 눌림이 오십 퍼센트 전까지 내려와 있는 모습입니다. 주봉, 월봉상인데요. 월봉상에도 충분히 조정해 있는 상태에 고점을 형성하고 쭉 쐐기형으로 만들어 놓은 상태이고, 예, 피보나치 조정대에서도 오십 퍼센트까지 조정이 돼 있는 모습입니다. 예, 월봉상에. 그 다음에 주봉으로 봐도 마찬가지죠. 일 차 상승하고 쭉 쐐기형으로 눌려 있는데 오십 퍼센트대까지 와 있는 상태다. 오십 퍼센트까지 충분한 조정을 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미중 갈등이 계속되고, 어, 이슈가 한번 터지면 종목이, 어, 상승하는데 일 차 상승은 오천 원, 이 차 상승 육천 원, 여기도 일 차 상승, 이 차 상승이 거의 오천 원, 육천 원대에 에, 보여집니다. 그러면 일봉으로 보면은 에, 일봉으로 보면은 장기간에 걸쳐서 계속 조정이 지금 이루어진 겁니다. 이 매물대에서만 계속 상승하면 팔아먹고 눌리면 사고 이런 개념이라서 박스권 하단 부분에서 놀면 매수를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 보면은 지금은 이제 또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인데, 박스권을 이렇게 좀 잘라 보면 여기 박스권 이렇게 있었고, 박스권 올라서면 박스권 올라서면 뭐 한 사천오백 원에서 사천 원, 사천 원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여기도 지금 사천 원 선, 사천 원 무너지면 다시 사천 원에서 여기는 삼천칠백오십 원인가 이 정도에서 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삼천오백 원과 어차피 삼천오백 원과 사천 원, 삼천오백 원과 사천 원 여기에서 놀 확률이 있기 때문에 삼천칠백 원 이 전저점 부근에서 또 추매할 수 있고 삼천오백 원 선에서 추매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쌍바닥 부분까지 또 있지만 이거 거래대금을 보면은 여기서 터진 거래대금 여기 부분이고 여기는 거래대금이 여기인데 딱 그 부분 아래쪽까지 지금 내려와 있는 상태거든요. 그러면 여기를 깨고 내려오면 이렇게 하단 박스를 또 만들 거고, 지금 하단 박스를 만들려고 내려오는 것 같기도 하고, 이 하단 박스 부분에서 매집을 하면 됩니다. 어, 왜냐면은 결국 뉴스나 재료가 나올 거니까요. 그래서 이 하락할 때 보통 사람들은 음, 무서워하는데 오히려 기회로, 스윙은 기회로 잡아야 돼요. 거기다 지수까지 좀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지수 반등 시에 또 물론 이게 지수 관련 해지 종목이지만 예, 재료만 나온다면 슈팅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음, 종목을 관심 가지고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똑같죠? 계속 박스권 상단과 박스권 밑으로 내려가면 그대로 반등 나오고, 그 다음에 예, 뭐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 내려가면 반등 나오고, 내려가면 반등 나오고, 반등 나오면 상단 박스, 예, 박스 무너지면 또 하락 나오고, 어, 이런 형태로 계속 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쪽이 거의 구간인 것 같아요. 이 종목도 그러면 삼천오백 원 선이 바닥선으로 볼 수 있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매집을 에, 분할로 내려갈 때마다 분할해주면 어, 계속 어, 슈팅이 아마 줄 때마다 또 챙기고, 또 슈팅 줄 때마다 챙겨야 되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왜 슈팅 줄 때마다 이런 종목을 챙겨야 되냐면 음, 미중 갈등의 희토류는 이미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재료예요. 그 재료들은 뭐 아주 크게 <clears throat> 무슨 문제가 발생하지 않는 이상은 그냥 뭐 챙기는 매매를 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은 챙기고 이렇게 무너지면 또 사고, 챙기고 또 사고, 챙기고 또 사고, 이거 막 계속 해야 되는 매매예요. 이렇게 꼬리, 꼬리를 계속 먹는 거죠. 그리고 매수했으면 어느 정도 어, 아, 좋은 그 재료가 나오면 이제 목표가는 오천 원, 그 다음 육천 원이 크게 보고 있는데요. 꼭 챙겨가면서 매매를 계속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이런 종목은. 그래서 유니온은, 유니온 머티리얼은, 예, 크게 수익 매수를 보는 사람은 일 차 목표를 오천 원을 그냥 보세요. 사천오백 원, 사천오백 원에 일 차, 저, 삼분의 일 정도 매도하는 방향하고, 오천 원 선이 일 차, 그러니까 나머지의 절반, 그 다음에 육천 원 선까지 최종 가져가는 방향으로 이런 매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부는 아까 삼분의 일은 매도했는데 좀 내려오면 또 사고, 이런 매매로 계속 일부는 들고 가고, 이런 매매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유니온머티리얼 이상으로 유니온 머티리얼에 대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